욕심 생긴다. 이번에 뭔가 마지막 무대 아닐지.
아닐 거예요.
네, 만화책을 읽겠습니다.
자, 인사드려. 안녕.
지금 태양이와 함께 애견 카페를 왔는데요. 빠밤.
태양이랑 좀 놀아줘. 아이고. 너는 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오줌만 그렇게 싸니? 공공장소에서 그렇게 노상방뇨하면 안 돼, 태양아.
약간 망한 것 같긴 한데 브이로그.
너무 좋아요. 네, 한강 와가지고 라면도 먹고 음료도 먹고 좀 쉬다가 집에 가려고 합니다. 네. 지금 라면 주고 하러 가겠습니다. 제가 왜 여기서 촬영하는 이유는 사람 좀 많아서 제가 <laughs> 멀리 떨어지는 게 좋아요. 무대에서 뭐 주목 받고 싶은데 평소에 사실 저 그냥 공기처럼 존재감 없이 살고 싶어요. <laughs>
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그렇습니다. 네, 좋아요. 옆에 계시는 분들 누구시죠?
안녕하세요. 마캠든입니다.
팬덤을 좀 어땠어요?
달라 그냥. 너가 인생에서 아직까지도 진짜 감사한 게 진짜 파인. 지금 말이 많이 없구나. <laughs> 나는 좀 방송 갔다 오면 말을 좀 많이 들어서 뭔가 아직 있을까 했는데 뭔가 바뀐 게 있잖아.
오늘은 시집을 사러 왔습니다. 마지막 합숙에 들고 갈 시집이랑 신중하게 고르고 싶어요.
아, 원래 집 밖을 잘 나가지 않아서 만화책을 읽겠습니다.
왜 그랬어? 아, 일단 밥부터 시키고 얘기합시다. 첫인상? 첫인상. 솔직히 말해서 너가 나보다 형인 줄 알았어. 나도 되게 성숙하다는 얘기.
이 형이 만나자마자 응원의 메시지.
응원 메시지? 제발 이번에는 너가 그 3분 이번에는 그냥 마음 편하게 올라갔으면 좋겠어. 진심으로 응원해.
파이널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러 가기 전날 밤입니다.
이번에는 꼭 울지 않는 걸로. <laughs> 네. 제가 울면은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들도 속상하시니까 네, 웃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
反正都已经半决赛了，对吧？都走这么远了，能进个决赛就好。
진짜 마지막이다. 와, 정말 많이 왔다.
이어가기 전에
네?
TMI부터 궁금증을 해소 드릴 시간.
또 입었네.
같은 옷이 여러 장.
옷이 똑같긴 하네.
저 옷이 한 5벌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협박하는 거 아니야?
날 골라.
아, 궁금하긴 하다.
뭐예요?
안 된다, 안 된다.
나윤서 참가자의 최형은 과연 누구일까?
뭔 이미 정했어?
아, 이미 정해놨어? 인가요?
야, 윤서야, 말 걸지 마라 이제.
이제 말 걸지 마.
나윤서 참가자의 최형은?
뭐야, 실롱이네.
힌트가 아니라 그냥 정답을.
자,
Favorite brother.
후보에 없는 리오 형입니다.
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아프네 갑자기.
배신자 아니야, 배신자.
벌써?
지금
就是你为什么每次睡觉前都必须要过来黏着我，抱我5分钟才能入睡？你就那么喜欢我吗？嗯，李子豪。
李子豪。
再怎么样是我在上面。
지금 천카이원 그냥 너무 귀여워서 저는 약간 네 그냥
오, 대체 이 합숙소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
또 밥 먹을 때 뭐 영상 같은 거 봐야 되잖아요.
역시. 와.
아닌데요.
아, 찌그러졌다고?
이건 못 참.
리급 리급 리. 왜 이렇게 고급지게 피는?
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응원해주시는 분들 모두한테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 정말 크고
진짜 여기까지 올 줄 전혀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.
성태님이 했다고 몇 번 말씀드려요.
언제 야, 내가 안 했어.
네가 눌렀잖아. 저한테만 그러시는데요.
야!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씨. 아이씨. 내가 만만해! 아이씨. 내가 만만해! 아이씨. 장난하냐고요? 예?
이모랑 인터뷰 하는데 너무 싸워졌어. 어? 그러니까 새로운 분이 오셨는데 좀 약간 MZ야. 밖에서 소개해줬어.
네가 어제 배웠잖아. 넌 출입증도 없잖아.
吵架你没听见吗？这样带着不认识的人，不是参加。
아이씨, 아이씨, 때려봐, 때려봐, 때려. 한 주먹거리도 안 때려봐. 야, 한 주먹은 너야. 나보다 키도 작은. 아우씨, 야, 아우, 더워 죽겠네. 아우, 더워 죽겠네.
아, 연기를 되게 잘하신다. 깜짝
그럼.
연기를 나 진짜 좋아했어.
아, 연기. 형 아, 연기.
연기를. 나 진짜 좋아했어.
형한테 욕을 하네. 욕이 나오대? 쌓인 게 있었구나.
아니야. 데뷔하면 사이좋은 멤버들끼리, 알았죠?
네.